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말과 같이 있는데요.
제가 이거 경찰서 만든다 그래서 새로 집을 이렇게 지었거든요, 여러분들. 음, 한번 해보죠.
쟤는 지금, 지금 소말은 지금 마크하고 있어요.
이거를 음, 어, 어디다가 지을지가 중요한데, 음, 어디다 지을까요?
볼 때마다 팝콘. 우리 엄마가 주신 거예요.
어, 저는 철문이 좋더라고요. 음, 돌가마판이 필요하고요. 거의자 여기 하고,
어때요? 맛있게 생겼어요?
어? 왜 안 돼?
맛없게 생겼다고요?
아. <laughs> 네, 맛없게 생겼어요.
너 말고 다른 사람들. 아, 맞다. 너 다른 사람이구나.
그니까 나도 다른 사람이거든요, 저기요.
음.
제가 친구한테 받은 옷을, 아니, 어떤 태권도에서 받은 옷을 입고 있어요. 어쩔.
그래, 참 맛있어요. <laughs>
다검, 다검이 필요해, 다검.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다 놀리는 거 아니고.
싱, 죽여.
음,
저기 왜 밝지? 아, 용암.
여기 어디게?
내 집.
소말집. 와, 못 맞췄어요, 여러분. <laughs> 참 잘했어요.
<laughs>
<laughs>
뭔 소리야? 못 맞췄는데 잘했다고 하면 어떡해?
아, 그래?
응. 야, 너가 다 먹고 있어, 지금. 난 열심히 마크를 하고 있는데.
네가 안, 네가 안 먹잖아.
이거 한번 먹어볼까?
맛있어요.
음. 음! 아!
왜?
유리 깼어.
아, 그래? 소말 마크하는 중.
마크 좀 구경시켜줘. 너 핸드폰으로는 마크 못하니까.
응. 친구.
음, 이쪽으로 가서.
아이고.
자, 이번에는 샤워를 할 거예요. 샤워할 때 옷 여기 넣고. 자, 샤워를 하죠, 가죠. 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맛있어요.
제가 먹어줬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다이아 방을 만들었었거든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 올라왔어요. 이쪽에 이 상자를 열면 다이아 블럭이 엄청 많아요. 와! 너 몇 구독자야?
세 명.
겨우?
응.
나 네다면, 네 다, 네다섯 명인데. 나도 너랑 하나 두 개밖에 차이 안 나. 이 층으로 올라가면요. 어, 여긴 유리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발광석도 이렇게 예쁘게 놔뒀고. 아! 아, 나 왜 자꾸 유리를 깨지? 야, 손아, 너 맞아야 이 가마판에 예쁘게 이렇게 놔두면 예쁠 거예요. 바쁘게 일하는 중.
이 아니라.
야, 뭔 소리야.
열심히 게임하는 중.
헐.
마이크락.
음, 오늘은, 음, 경,
<laughs> 말 못하게. <laughs> 말 못하기.
경찰서를 지을 거예요. 음, 하면은, 양털.
<laughs> 여러분 죄송해요.
음, 어디다 지으면 좋을까? 일단은 땅을 메꿔야 되겠어. 이럴 때, 그 뭐지? 그게 필요해요.
됐당.
그 뭐였지? 티엔티. 티엔, 없네요. <laughs> T가, T가 없으면 N도 없는 거예요. 아시죠? <laughs>
맛있어요. 음. 그러면 여러분 안녕.